다 끝났습니다. 취합. 취합 끝났고 총 인원 육백칠십칠 분입니다. 댓글 달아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 자, 육백칠십칠 뽑기로 갈게요 이제. 음, 근데 상품을, 상품을 내가 좀 더 주고 싶은데 상품을 지금 잠깐만. 핀볼이 뭐야? 그게 치지직 그거 그 툴로 해야 된다고. 내가 지금 유튜브 댓글로 하고 있어가지고 만약 그거 쓰면은 지금 시청자 백오십오 명만 핀볼로 돼요. 나 지금 댓글로 성-, 신청을 받아버렸어. 자, 상품을 제가 한 개 더 드리고 싶어서 제가 있는 거는 제가 있는 게 많지 않으니까 일 등상, 이 등상, 삼 등상 할게요. 일 등상 약 삼백 엑짜리 지팡이, 이 등상 일 딥, 삼 등상 오십 엑, 오십 엑. 자, 삼 등상부터 갈게요. 이백육십칠 번, 이백육십칠. 행운의 주인은 뿌이님이십니다. 뿌이님, 일단 삼 등상 뿌, 뿌이님. 쫄아봐야 뭐 빨리빨리 하고 다시 식사하고 주무셔야지. 이 등상 바로 갑니다. 삼백구십육. 삼백구십육이면 제 거 삼 탄부터 보신 분일 거예요. 삼백구십육 갑니다. 삼백구십육. 예스맨님, 오! 예스맨님 자주 오시는 분이야, 심지어. 어, 축하드립니다. 이벤트 자주 할 거니까 안 된 분들도 괜찮아요. 나 이제 돈 벌 때마다 이벤트 계속 할게. 못 따라온 분들 있으니까. 자, 일 등 삼백 엑짜리 무기입니다, 이제. 춘삼아, 춘삼, 아, 춘삼이가 누를래? 춘삼이가 누를래? 아까? 춘삼이가 눌러야 돼, 마지막은. 카메라 초점 이상하냐? 자! 세게 눌러. 꾹! 오케이. 아기 형이가 눌렀어요, 세상에. 자, 공개합니다. 마지막은 백십육 번. 백십육 번. 자, 오상민님. 계신 것 같은데, 지금? 상민님. 다음 이벤트 제가 최대한 빨리 해볼게요.
다음 이벤트 제가 지금 빌드로 존나 열심히 벌어가지고 제가 다음 이벤트는 어떻게 할 거냐면, 다음 이벤트는 규모를 좀 크게 해서 일단은 내가 템 바꿀 거니까 내가 끼고 있는 템 다 걸게. 내가 끼고 있는 템 하면 얼마인지 알죠, 여러분? 내가 끼고 있는 템 다 걸 거고, 플러스 내가 끼고 있는 템 중에 제일 비싼 거 두 개는 십이 딥짜리랑 십칠 딥짜리 그거 두 개는 다음 때 이제 신청을 받을게요. 레벨 구십 이상으로, 레벨 구십 이상인 사람들 중에 좀 추려서 추첨을 받아서 추려서 일곱 명을 모을게. 일곱 명. 일곱 명 모아서 그 일곱 명이 내가 지도를 줄 거야. 그 지도 가장 빨리 깨는 사람. 이벤트 당첨된 분들 다들 축하드리고 구독 많이 눌러주시면은 다음 이벤트 상품 규모 진짜 많이 키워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